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번 시간에는 그 최근에 어, 네, 유튜브 방송에서 그 네, 기업 아, 주가 분석, 주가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한번 언급해 드렸던 그런 그 주가 차트들을 다시 한번 좀 시간이 지나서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 유튜브에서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기업을 간간히 한 번씩 소개를 해드렸고, 그 주식 주가 차트에 대해서 분석과 함께 그런 내용들을 말씀을 전해드렸고, 그렇게 제가 말씀을 전해드린 이후에, 이후에 그 주가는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 리뷰를 한 번씩 가져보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보실 그 주식은 녹십자 웰빙이라고 하는 주식입니다. 이 기업은 제가 칠월 달 정도에 동그라미 친 부분에서 저번에 한번 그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언급을 드렸고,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그 녹십자 웰빙 방송이 있으니 한번 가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녹십자 웰빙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해드렸고, 그, 네, 그 이후에 주가는 어느 정도 상승 이후에 어떤 숨고르기를 좀 거친 이후에 금일 상한가에 안착을 하였습니다. 네, 오늘 상한가를 간 이유는 그 이 녹십자 웰빙은 저번에 제가 기업 개요에서 국내 그 태반, 네, 라이넥이라고 하는 그 태반 주사제에서 어떤 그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고, 굉장히 실적도 매년 십오 퍼센트 이상씩 증가가 되고 있는 그러한 그 실적이 상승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또 구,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그 전에 뭐 어떤 이 거래량도 한 번씩 지속적으로 크게 발생을 하였고, 발생 이후에 주가가 어, 한두 달 정도의 어떤 조정을 거치고 다시 한번 어, 최근에 그 팔월 달 들어서 조금 숨고르기 조정을 거친 이후에 금일 상한가에 안착을 하였습니다. 오늘 상한가에 안착한 이유는 이 라이넥이라고 하는 이런 태반 주사제가 그 코로나의 항바이라, 항바이러스적인 어떤 그런 효능이 입증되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뉴스 발표와 함께, 그런 연구 발표와 함께 오늘 주가가 상한가에 안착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그 디케이, 네, 두 번째 기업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번째는 그 디케이락이라고 하는 기업에 대해서도 한번 언급을 드렸습니다. 디케이락은 그, 어, 수소차에 그때 한 이 동그라미 친 부분에서 한번 언급을 했던 것 같고, 그 이후에 오늘 주가가 거의 상한가에 들어가고 나서 십구 퍼센트 정도에서 어, 네, 십구 퍼센트까지 주가가 상승을 전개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. 거래량도 크게 이전에 한번 크게 터지고 오늘 더 크게 한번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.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그 어떤 수소차의 테마에 들어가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, 또한 실적도 상당히 우호적으로 나와주는 그런 흐름을 보였던 기업으로서 제가 한번 유튜브 방송에서 언급을 드렸던, 드렸습니다. 아, 그리고 방송을 들으시는 분은 이 디케이락도 있기 때문에 한번 찾아서 방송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하여 디케이락도 앞전에 동그라미 친 부분에서 한번 주가 상승을 주-, 말씀을 드렸는데, 주가가 한번 말씀을 드린 이후에, 어, 계속 그 하단부로, 네, 그 하단부 숨고르기 조정을 좀 전개를 하였습니다. 네, 그 한두 달 정도 조정을 거친 이후에 오늘 구월 들어서 네, 거의 상한가에 들어갔다가 십구 퍼센트로 마감을 하였습니다. 만약 누군가 이 기업을 구월 달에 매수를 하셨다면 구월 달에만 네, 그 지금 이십 퍼센트, 네, 고점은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으나 네, 종가상으로는 이십 퍼센트의 그런 투자 수익률을 발생하셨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그리고 네, 그 또 마지막으로 세 번째 OCI의 기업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. OCI 같은 경우에도, 어, 올해 이 분기 실적이 좀 긍정적으로 나왔고, 이 기업도 제가 저번에 한 칠월 말 한 팔월 정도에 추천을 했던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네, 주가 상승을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. 어떤 태양광에 있어가지고 태양광 에너지 관련된 그러한 그 섹터 안에 포함된 기업이고, 또한 지금 그린 뉴딜 안에 그 태양광이라든가 풍, 태양광 섹터, 풍력 섹터, 무슨 전력 이런 그 저장장치 섹터, 이런 여러 가지 그런 그린 뉴딜 안에 포함되어져 있는 기업으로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고, 또한 그 국민연금관리공단에서 어떤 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서 한번 언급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주식 주가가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러한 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최근에 그 유튜브 방송에서 언급을 해드렸던 녹십자웰빙, 디케이락, OCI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주식 주가 차트에 대해서 리뷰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았습니다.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